홉스테더라는 학자가 다섯 가지 차원으로 문화를 기준을 정해서 비교를 해요. 제가 집중하는 차원이 성과와 나의 성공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수치가 있어요. 근데 이 수치가 높을수록 그 국가는 어, 나의 성과를 되게 과시하고 싶어하고 되게 인정받고 싶어하고 그리고 그것을 위해 성취를 굉장히 열심히 하는 국가로 인정이 되거든요. 근데 이 수치에서 상위권에 속하는 국가는 미국이 나와요. 그럼 한국은 몇 점이 나왔냐라고 보면은 상당히 낮게 나와요. 삼십구 점 정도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왜 그렇게 낮게 나오냐라고 하면은 공통된 규범에 적합하고 싶어하는 욕구가 강합니다. 따라가고 싶어하는 욕구가 강한 거죠. 한국에서 가장 근원적인 그 욕구는 뭐냐면은 뒤처지고 싶지 않은 거예요. 이런 위기의식에서 많이 따라가는 현상으로 저는 해석을 많이 하거든요.
영등포 경제 맛집.